전유진의 홈 특별 파티는 한국 톱10 가수와 일본 톱 가수들의 출연뿐만 아니라 mbn 채널을 통한 양국 간의 논란을 일으킨 갈라쇼 개최로 언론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 행사는 경연 여정의 끝을 알리는 잔치일 뿐만 아니라 두 음악계에서 인기 있는 젊은 유망주인 전유진의 승리를 축하하는 특별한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유명 인사부터 신흥 얼굴까지 20명의 가수가 참여한 이 파티는 알록달록하고 의미 있는 기억에 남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가수들은 무대 위에서는 경쟁자이지만 예술의 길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지원하는 동료이기도 했습니다. 파티의 따뜻하고 환한 분위기 속에서 가수들은 전유진의 성공과 결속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은 함께 그녀에게 의미 있는 선물과 아름다운 축하를 전했습니다. 파티는 즐거움과 애착이 가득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으며 모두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두 나라의 예술 참여와 문화 교류 여정에서 추억과 감정을 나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파티는 관객들에게 많은 즐거움을 선사했으며 한국과 일본 음악계의 우정과 협력을 상징하는 의미 있는 행사가 되었습니다. 파티에서의 순간들은 음악이 국가와 언어의 경계를 넘나들며 특별한 문화적 연결고리를 만들었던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었습니다. 한국과 일본 가수는 감성 발라드부터 신나는 댄스곡까지 두 음악이 모두 좋아하는 곡들을 함께 선보이며 풍부한 음악적 다양성을 만들어냈습니다. 농담 공연, 공연 그리고 무대 위의 게임들은 그 파티를 더욱 흥미롭고 친근하게 만들었습니다. 가수들뿐만 아니라 관객들도 이 즐거운 분위기에 합류하게 되어 아티스트와 팬의 강한 연결고리를 형성했습니다. 특히 파티의 주최자인 전유진은 두 나라의 특별한 관심과 뜨거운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재능과 음악 경력에 대한 열정으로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 파티는 전유진의 성공을 축하하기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다른 예술가들이 그녀에게 존경과 지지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습니다.